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오늘 읽은 이 말씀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네 아들을 내놓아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럼 우리 같으면 어떻게 그런 하나님을 믿을 수가 있느냐. 부모가 제정신이 아니고서야 살아있는 아들을 어떻게 바치냐. 미친 사람이 하는 거지 하면서 그 하나님을 안 믿겠다고 하든가 하나님을 거절할 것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우리와 달랐어요. 아무런 질문도 하지 않았어요. 오늘 이번 여러분 본문 읽으셨겠지만 하나님 왜 그러느냐, 어째서 그러냐, 이유가 뭐냐, 어떻게 인간에게 이룰 수 있느냐, 하나님 당신이 이런 분 아니지 않느냐, 이렇게 질문도 하지 않고 불평도 하지 않고 원망도 하지 않고 따지지도 않고 순순히 아들을 내놨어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왜 아무 손해 안 하고 자기 100살 때 낳은 약 16, 7세가 된 이 다 큰 아들을 아무런 조건 없이 제물을 바쳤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뭐 바치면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복을 준다. 제가 그런 설교하려고 꺼낸 거 아닙니다. 대답은 간단합니다, 여러분. 너무 간단합니다. 아브라함 이걸 알았어요. 왜라고 물어도 소용없고 거절해도 소용없고 불평해도 소용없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그냥 내놨어요. 그 하나님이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킨다고 할 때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거래를 했습니다. 하나님, 50명 의인이 있으면 그 소돔과 고모라 좀 봐주세요. 오케이? 아니, 45명. 오케이? 40명. 오케이. 아니, 30명. 아니, 오케이. 20명 있으면 봐줄래? 알았어. 10명 있으면 봐줄래? 알았어. 이렇게 거래를 했는데 결국에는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했습니다. 아브라함은 알아요. 하나님은 자기 계획대로 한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았기 때문에 순종한 거예요. 하나님은 자신의 뜻대로 하신다는 것을 분명히 알았어요. 하나님은 약속을 반드시 지킨다는 것을 알았어요. 하나님은 항상 옳고 하나님은 항상 선하시다는 것을 알았어요. 하나님을 이길 자가 아무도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보다 더 정확히 아시는 분도 없다는 걸 알았습니다. 하나님은 항상 자기에게 제일 좋은 것을 주신다는 걸 알았어요. 읽어봅시다.
그가 하나님이 이삭을 죽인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 비유컨대 그를 죽인 자가
하나님이 내 아들을 데려가면 더 좋은 아들을 주든가 이 아들을 살려준다는 것을 잘 알았기 때문에 아무 소리 안 하고 내놓은 거예요. 성경에 이런 거 있습니다. 읽어봅시다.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진짜 좋은 거 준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어떤 부탁을 해도 나에게 가장 좋은 걸 주신다는 걸 잘 알기 때문에 아무 소리 안 하고 내놨어요. 로마서 8장 32절 유명한 말씀입니다. 큰 소리 읽어봅시다.
자기의 아들을 한 번에 아니하시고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어찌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우리에게 줬다면 그 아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지 않아야겠느냐? 그럼 아들보다 더 좋은 게 어디 있어요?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항상 좋은 것을 주신다는 것을 알았다는 거죠. 다 같이 읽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곧 그대로 부르심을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니.
결국에 합력하여서 좋은 것, 아주 좋은 거를 주실 걸 알았다는 거죠. 하나님은 너무 잘 알아요. 하나님은 이런 분이다라는 걸 너무나 잘 알아서 그냥 순순히 아들 내놓은 겁니다. 이유가 없는 거죠. 따질 필요 없는 거죠. 잘 아니까. 하나님을 잘 알게 되면 아브라함처럼 될 수 있어요. 하나님을 잘 알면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잘 알면 아브라함 같은 믿음을 가질 수 있다니까요. 제가 여러분 아시다시피 소금 없이 의사가 먹으라 그러잖아요. 음식을. 얼마나 힘든지 아세요? 여러분 소금 없이 먹는 게? 그런데 그게 나에게 제일 좋은 일이라고 말하는 의사의 말을 내가 믿기 때문에 그 의사의 말을 잘 알아서 내가 하는 거예요. 그게 나한테 불편하지만 나한테 제일 좋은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이 이삭을 바치라고 했지만 그것이 아브라함에게 가장 좋은 것이라는 것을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잘 알았기 때문에 그냥 아무 소리 안 하고 내놓은 거예요. 하나님을 잘 알면 하나님 말씀대로 하는 게 제일 좋다는 거 저절로 알아요. 복잡한 소리 안 합니다. 왜냐고 묻거나 뭐 거절하거나 뭐 그런 것은 시간 낭비라는 거 너무나 잘 알아요. 혹시 여러분 이렇게 신앙생활 하기도 하고 설교도 들었겠죠? 순종하면 복을 주신다. 이런 설교 많이 들었죠? 그래서 여러분 복 받기 위해서 순종하라는 말 들었죠? 제가 오늘 말씀드렸는데 그거 엉터리예요. 그런 거 없어요.
그런 조건부 순종하면 복 준다. 성경에서 신명기에 보면 내가 순종하면 복을 주고 들어가다 하면 복을 주고 복을 주고 하니까 말씀에 순종하라. 그걸 그렇게 해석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 뜻이 아니에요. 부모가 자식 키울 때 말 잘 들으면 밥 주고 안 들으면 밥 안 주고 그렇게 키웠습니까? 물론 가끔은 말 잘 들으면 상을 줬지만 말 안 듣는다고 절대 굶기지 않았어요. 다 먹여요. 때려가면서 먹였다고요. 순종하면 복 주고 안 하면 복 안 받는다. 그것이 아니라 우리가 왜 순종하냐면요, 하나님은 항상 제일 좋은 것으로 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냥 순종하는 거예요.
아멘.
순종 안 해도 좋은 거 주신다고. 근데 어떻게 순종 안 하면 어떻게 좋은 거 주실 줄 알아요? 줘 패가면서 줘요. 그거 차이예요. 하나님은 항상 좋은 것으로 주시는 분인 줄 알기 때문에 당장 손해가 있어도, 당장 복을 받지 못해도, 당장에 좋은 결과가 없어도 그것이 나에게 좋은 일이 될 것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냥 순순히 아들 내놓는 겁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항상 제일 좋은 것으로 주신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그냥 순종했어요. 잘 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이거예요. 안다는 게 무슨 말이냐. 어디까지 알아야 잘 아는 겁니까? 어디까지 알아야 잘 아는 겁니까? 이 안다는 지식의 3단계가 있는데 읽어봅시다.
정보지식, 전문지식,
정보 지식이라는 게 있고 전문 지식이라는 게 있고 경험 지식이라는 게 있습니다. 정보 지식은 여러분 그냥 신문, 잡지 같은 거 읽고 누구나 다 아는 상식과 같은 지식이에요. 알아도 그만 몰라도 그만 다 알아요. 뭐 여러분 웬만하면 알잖아요. 뭐 ISIS가 뭔지 알고 인터넷 대강 알고 뭐 누구나 다 아는 겁니다. 이런 지식 정도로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 나도 알아. 뭐 천지 창조했대. 예수님 십자가에 돌아가셨대. 누구나 다 아는 상식적인 지식, 정보 지식으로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 많습니다. 전문 지식은 이런 거죠. 그거 가지고 먹고 사는 사람 있잖아요. 그거 가지고 먹고 살기 위해서 전문적으로 공부하고 연구하고 알은 지식을 전문 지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걸로 먹고 살려고 성경을 전문적으로 연구했잖아요. 성경의 전문가죠. 너희들은 노래하니까 노래의 전문 지식 아니야? 그걸로 먹고 살아야 되잖아. 그래서 프로페셔널하다는 거죠. 그 다음에 경험 지식이라는 게 있어요. 경험 지식. 여러분, 불이 뜨겁다는 거 아시죠? 불. 근데 불에 손을 직접 대었어. 대어 본 사람은 불이 뜨겁다는 실감을 해요. 칼이 날카롭다는 거 아시죠? 칼. 근데 칼이 찔려서 상처를 입었어. 그 사람은 칼에 대한 지식이 있어요. 이런 걸 경험 지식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자기가 경험을 한 거예요. 자기가 경험하지 않고 머리로 아는 것은 전문 지식이 될 수가 있어요. 전문 지식이. 그러나 경험 지식은요, 자기가 경험하지 않는 것은 지식이 아니에요. 생명이 없어요. 하나님을 잘 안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경험한 지식을 말합니다.
아멘.
하나님을 경험했다는 거죠. 아브라함은 인생을 살면서 하나님을 경험하면서 살았어요. 경험하면서 갈대아 우르를 떠나기도 했고, 가물어서 내려가서 부인을 누나라고 속이기도 했고, 뭐 이렇게 살아가는 과정에서 이삭을 또 낳기도 하고, 이런 100살 때 아들을 준 하나님, 이런 모든 것을 하나님을 경험하면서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잘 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너무 잘 아니까 그냥 하나님 말씀대로 아들 순순히 내놓은 거예요. 그걸 우리는 믿음이 좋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순종한다. 제가 오늘 드린 말씀의 핵심은 이겁니다. 간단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정말 잘 알면 불평이 없어요. 불만이 없어요. 그냥 순종해요. 하나님을 잘 아는 만큼 인생은 제일 좋은 것을 받으며 살게 됩니다. 왜? 하나님은 제일 좋은 걸 주시니까. 여러분, 아무리 힘들고 이해가 안 되는 게 있잖아요. 성경이. 이해가 안 되고 뭐 인생이 힘들고 불평해도 하나님이 누구시다. 그분은 나에게 제일 좋은 걸 주시는 분이고, 그분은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는 분이고, 나보다 나를 더 아는 분이기 때문에 그런 하나님을 잘 알게 되면 그 결과는요, 항상 나에게 제일 좋은 것으로 돌아옵니다.
아멘.
제일 좋은 게 뭐냐? 세상에서 제일 좋은 거, 이런 거죠. 여러분, 세상에 제일 좋은 게 뭐니 뭐니 해도 뭡니까? 네, 뭐니 뭐니 해도 머니죠. 돈 좋죠. 하나님 돈 준다고요. 그 다음 좋은 게 뭡니까? 건강이죠. 건강이죠, 건강. 여러분, 돈 있어도 병원에 누워있으면 꽝이에요. 돈도 있고 건강도 있는데 아무도 안 알아주면 그거 얼마나 서글퍼요.
명예,
그럼 명예가 필요하죠.
예.
그리고 돈도 있고 건강하고 명예도 있는데 빨리 죽으면 꽝이야.
장수,
오래 살아야 돼요. <laughs> 장수해. 그러면서 자기 가족이 잘 되고, 그러면서 참 멋진 사랑을 하고, 그리고 행복을 누린 거, 이거 제일 좋은 것들 아닙니까?
세상에서 제일 좋은 거예요. 그리고 좋은 사람을 만나서 좋은 일을 하는 거. 이거 얼마나 좋은 겁니까? 가난한 자, 불쌍한 자 도와주고, 또 우리 이런 학생들에게 장학금도 줘서 인재를 양육해서 만들고 훌륭한 인물도 만들고 서로 섬기고 봉사하고 이 밝은 사회를 위해서 말이죠. 어두운 세계에 있는 뭐 감옥이나 중독자들이나 뭐 병원이나 장애자들을 가서 기꺼이 도와주고, 이거 얼마나 좋은 일입니까? 이게 좋은 것들이에요. 제일 좋은 것들이라고요. 자기의 재능을 발휘해가지고, 자기의 기술을 발휘해가지고, 교회에서 뭐 이렇게 기타도 치고 드럼도 치고, 찬양도 하고, 또 딴 데 가서 어려운 사람들에게 음악을 발표해서 위로도 하고 말이죠. 남에게 기쁨을 주고 세상을 밝게 만들고 희망을 주고, 불의를 보면 못 참고 정의를 위해서 살고, 이게 제일 좋은 것들 아닙니까?
아멘. 좋습니다.
좋은 것들이 이런 거 아닙니까? 그리고 여러분 열심히 배워가지고 훌륭한 지도자가 되는 것도 좋은 것입니다. 내가 지도자가 못 되면 내가 하고 있는 이 곳에서 최선을 다해서 남을 좀 세워주고 높여주고 남에게 기쁨을 주는 것도 이 제일 좋은 것들이에요. 좋은 건 너무 많아요. 하나님 그런 거 다 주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잘 알게 되면 영적으로 제일 좋은 거 있잖아요. 영적으로 좋은 거 뭔지 아시죠? 구원의 확신. 이거 얼마나 좋은지 아세요? 천국에 내가 간다는 확신. 용서받은 확신. 야, 내가 용서받았다. 내가 막 죽을 죄를 짓고 형편없이 살았는데 어쨌든 나를 용서해준다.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체험했다. 내가 기도했는데 그게 하나님의 응답을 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 평안이 내 마음속에 넘친다. 감사가 넘친다. 성령님 내 속에 막 강력하게 활동을 하신다. 내 마음에 행복이 충만하다. 이런 것들이 영적으로 제일 좋은 것들 아닙니까?
아멘. 좋습니다.
이런 걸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제일 좋은 걸 주신다는 것을 아브라함이 알았다는 거죠. 알았기 때문에 아들 내놓은 겁니다. 잘 알면 이렇게 된다는 걸 정말 믿습니까?
아멘.
잘 알아야 돼요. 경험 지식이에요. 하나님을 정말 알도록 밥도 굶어보고요. 금식도 해보고 며칠 동안 골방에 틀어박혀서 기도도 해보고 성경을 그냥 세상과 끊고 밤낮으로 성경만 한 권 다 읽어보기도 하고 이런 것도 한 번쯤 해봐야 돼요. 그냥 가만히 앉아서 하나님 저절로 굴러오시는, 물론 은혜를 주시면 그렇게 되죠. 그렇다면 세상이 뭐 가만히 앉아서 하나님 다 주시면 왜 교회를 나와야 되고 믿어야 되겠어요? 이 사탄이 우울우울하는 세상에. 그렇지 않아요. 세상은 우리를 가만 놔두지 않아요. 하나님을 정말 잘 알기 위해서 여러분 정말 조금이라도 노력을 하셔야 돼요. 그 방법 중에 하나를 가르쳐 드릴게요. 읽어봅시다.
성경을 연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너희에 대하여 증언하는
성경이 누구에 대하여 증언한다고요? 나, 하나님, 예수님 대해 증언해요. 성경이라도 좀 읽으세요. 하나님을 잘 알려면. 아, 제발 성경 좀 읽자고요. 이게 뭐 돈 듭니까? 시간 낭비합니까? 신문 한 페이지 덜 보면 되는 거고, TV 10분만 안 보면 되는 거. 그것도 힘들면은 밥 먹을 때 밥 먹으면서 이렇게 신문 보지 말고 이거 한 줄이라도 보면 되잖아요. 성경을 아는 만큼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아멘.
성경을 아는 만큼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에 기록된 모든 축복을 제일 좋은 것으로 나에게 주시는 거예요. 성경에 기록된 복보다 더 좋은 복은 이 세상에 어디 가도 없어요. 돈, 명예, 건강, 장수 성경에 다 있어요. 손 한번 들어보세요. 따라하세요. 식사 시간에라도 성경을 보겠습니다.
식사 시간에도 성경을 보겠습니다.
약속하실래요?
아멘.
2강 읽어봅시다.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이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기적도 많이 행하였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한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를 믿게 하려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않은 다른 일을 참 많이 했거든요. 근데 오직 이것을 기록했다 그랬어요. 오직 이것을. 그래서 이 성경 66권 외에는 아니에요. 오직 이것만이에요. 근데 이거 하나로도 하나님을 충분히 알고, 이거 하나라도 충분히 천국의 확신을 갖고, 이거 하나라도 충분히 용서받고, 이거 하나라도 충분히 구원의 확신을 갖고, 인생의 가장 아름다운 복을 받기에 이거 하나라도 충분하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아멘.
그래서 이렇게 기록한 거예요. 이거를 기록한 이유는 이거 하나로 충분하니까 이거 좀 보라는 거죠. 이거 보면 살아있는 하나님, 저자이신 하나님 살아있으니까 지금 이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하나님 직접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집에 가서 성경을 아침에 읽으시든 점심 주무시기 전에 침대에서 읽으시든 한 페이지 놓고 한 번이라도 읽으면 기적이 시작될 겁니다.
아멘.
성경 읽으면 하나님 잘 알게 돼요. 정확하게 알게 되고 정확하게 성령을 받게 되고 정확하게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 읽고 배워서 아브라함과 같은 이런 멋진 인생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을 잘 알아서 제발 좋은 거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laughs> 많이 받아서 많이 나누어주는 그런 아름다운 굳타임스교회 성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